내년 총선을 구 개월여 앞두고 자유한국당 강원도당이 마련한 당원 교육장입니다. 이천이십 총선 필승 결의문을 채택하고 총선 승리를 위한 결속을 다지는 자리입니다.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지역구 여덟 석 가운데 일곱 석을 차지한 승기를 다시 한번 잡는다는 계획입니다.
후보가 결정되면 정예화된 당원과 함께 일체가 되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이달 이십오일 이천이십 년 총선 대비 총선 기획단을 구성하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여덟 개 지역위원회의 실무적이고 효과적인 기획을 통해 내년 총선에서 과반 승리를 거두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 압승 분위기를 총선까지 이어가기 위해 전력을 다한다는 구상입니다.
지역별 안배와 실무형 구성으로 선거 전략과 정책, 홍보 활동 등이 보다 실효성을 갖고 효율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른미래당 강원도당은 중앙당이 안정되는 대로 지역위원장을 추가로 인선하고 총선 후보군 발굴에 나섭니다. 민주평화당과 정의당 도당도 조직 정비를 서두르는 등 내년 총선 준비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심재나입니다.